안녕하세요, 화이입니다. 오늘 동영상으로 포스팅하는 난초는 파피오페딜룸 피노키오입니다. 어, 파피오페딜룸 피노키오 요거는 제가 꽃을 보고 산 건 아니고요. 꽃 보고 이름을 찾았습니다. 네. 일전에 구름바다 놀러 갔었을 때 사장님한테 기념으로 될 만한 뭔가 파피오 하나 추천 좀 해주세요 했더니 사장님께서 요걸 주시더라고요. 당시에는 꽃대는 없었었고, 음, 일단 아, 꽃이 없었었고 꽃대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장님이 그 꽃대 있으니까 요거 한번 가져가 보실래요 해서 요거 갖고 왔습니다. 그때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꽃이, 꽃대가 나왔었거든요. 일단 이 품종의 특징은 음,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연속 피기 하는 게 특징입니다. 이게 일경 다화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한 꽃대에서 많이 피는 파피오는 아닌데 꽃대가 이렇게 하나가 쭉 자라 나오면 꽃이 한번 핍니다. 그러면 뒤를 이어서 요게 질 때쯤 되면 다음 꽃 봉오리가 준비를 하고 있다가 다시 탁 피어납니다. 이렇게 어, 개화 시즌이 팔월이, 그러니까 여름인데 다른 나라에서도 보통 검색을 해보니까 여름에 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여름철에 피는 파피오가 연속 피기를 계속해서 하니까 한여름 동안에 여름 내내 꽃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어, 파피오가 되겠죠. 파피오페딜룸 중에서 요게 좀 괜찮다 싶은 게 보통 봄에 피거나 가을에 피거나 뭐 이런데 얘는 여름 피기를 하니까 파피오가 조금 귀한 계절에 이렇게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. 피노키오 같은 경우에는 어, 얘를 어, 등록품인데 어, 얘를 어, 제일 처음에 교배자가 무슨 의도로 교배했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음, 그러니까 모주가 어, 내 엄마 아빠가 둘 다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비슷한 것들끼리 섞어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만들어냈는데, 예, 의도는 잘 모르겠죠, 솔직히. 예. 그리고 어, 솔직히 엄마 아빠랑 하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얘가 피노키오가 맞을까 아니면 혹시나 원종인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가능성이 좀 희박하죠. 원종을 제가 뭐 이렇게 고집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결정적으로 국내에 이렇게 파피오가 들어오는 유, 그 들어와서 이렇게 유통되는 게 크게 이렇게 다양하지가 못한 상황이죠. 그런 상황에서 얘의 어, 모, 모주들이 얘의 모주일 가능성은 좀 낮아 보입니다. 예. 이거 구글 검색해봐도 파, 피노키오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피노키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주변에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녹화라든가 이런 소심 계열들이 좀 있는데 저는 녹화나 아니면 알바 계열, 그냥 흰색 꽃보다는 약간 색깔 들어가는 쪽, 빨간색, 노란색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아주 운 좋게 어, 잘 걸린 것 같습니다. 어떤가요? 예쁜가? 예쁩니까?
요거 탁 폈을 때 느낌이 꽃이 크지는 않는데 보시면 손가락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요 정도, 손가락 하나 정도. 그쵸? 손가락 길이 하나 정도라 갖고 파피오페딜룸 치고는 꽃이 큰 편은 아니고 작은 편인데 풀덩치도 보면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작은 덩치에 작은 꽃이 피는데 어 뭐랄까 느낌이 헬레네랑 비슷합니다. 아주 이렇게 징그럽다 이런 것보다는 귀엽고요. 여기 보면 페탈에 음, 춘란 동야 춘란 동아시아 어, 난초용으로 치면 이게 봉심인데, 요게 봉심인데 어, 이 페탈의 털들도 이렇게 조금 몇, 있긴 있는데 그렇게 징그럽진 않고요. 귀엽습니다. 예. 그리고 입, 그 립의 이 주머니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. 예. 그리고 엄마 아빠 닮아갖고 여기에 그 도살세팔, 그러니까 주판이죠. 주판은 보면 아주 음, 약간 핏줄 무늬가 살짝 있긴 한데, 예, 색감도 괜찮죠. 예. 잎의 무늬는 크게 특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예, 큰 특징은 없죠. 뭐 미역 쭈구리 같은 느낌도 좀 있고 그냥 부르딩딩합니다. 예. 어, 좌우간 여름에 피는 파피오로서 아주 음, 귀엽고 볼만하고 그리고 연속피기 한다라는 장점이 있는 파피오라서 아주 아, 운이 좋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이상으로 파피오페딜룸 피노키오의 동영상 포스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